안녕하세요. 미드니카 강소진 실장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중고자동차는 업로드 날짜 기준 가장 좋은 조건에서 구매가 가능한 중고차로서 가장 상태가 좋은 차량입니다. 내내 상사에 차량이 들어오는지 고래되었을 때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 정해지 중고차도 고장이 나기 마련입니다. 가장 좋은 조건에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도록 고객님의 현재 상황에 맞는 차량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업로드되는 차량들은 성 대 6개월 또는 1만킬로 이내 보증 수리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혹시라도 차량에 원래 문제가 있었다면 보증기간 내에 증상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나라에서 지정한 보증보험 상품으로 고객님의 안전한 중고차 쇼핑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빌러들이 보는 가격 그대로 판매하고 있으며 허위매의 상상 및 중고차 추세조회가 가능합니다. 비즈니카에서는 별도의 중고차습니다 제임을 만들어 소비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과 보험 이력 조회 서비스, 한도 조회 서비스를 공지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 차바조 시스템으로 자동차 관련 자격증이 있는 직원들과 함께 보험을 희망하시는 중고차 검사를 주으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시거나 허위 매물로 의심되는 차량이 있으시면 상담 도움드리겠습니다. 신뢰와 보금을 드리는 이 차를 빌대면 학습거래는 업무량이

없으시다면 이부나 중고차 할부가 가능하시기에 부족한 한도 또는 필요하신 예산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